자, 오늘은 세 번째 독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자, Colin Powell is an American politician and a former general of the United, United States Army. 콜린 파월이라는 사람은 요 사진이 아마 밑에 있을 건데, 자, 여기 보면 이 사람이죠. 자, 콜린 파월이라는 사람은 미국의 정치인이자 이전에 장군이었네, 장군, general. 자, 미, 미군 장교, 장군이었습니다. 자, 미군의 장군이었습니다. 정치인이자 그 다음에 장군. 맞지? former이라고 하면 이전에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in twenty twelve. 자, 요거 읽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twenty twelve 이렇게 읽어도 되고 두 개씩 끊어서 아니면 twenty twelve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공식 석상에서는 twenty twelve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he was invited, 그는 초대되었다. 이런 거 우리 수동태라고 합니다. 수동태. 지금 이제 이 학년들은 한참 배우고 있겠죠. 자, 그는 초대되었습니다. To be a guest speaker. 자, 이게 지금 굳이 얘기하자면 목적격 보어라고 할 수 있는데 guest speaker, 이 손님 연사죠. 맞지? 그래서 초청 연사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초청 연사가 되는 되도록 초대를 받았습니다. 자, 어떤 대학이 나오네. Northeastern University's Graduation Ceremony. 자, 어, 북동 대학이겠지. 북동 대학의 어, 졸업식에서 초청 연사가 되어 달라고 초청받았어요. In his speech, 그의 연설에서 he stressed. 자, 우리 스트레스가 나오는데 스트레스 받다라고 할 때도 스트레스가 이 맞습니다. 이 철자가 똑같은데, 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표현을 쓸 때는 stress out이라는 표현을 써줘야 돼. 참고로. 자, 이게 이제 스트레스를 주다, 스트레스를 받다 할 때 우리가 아는 스트레스는 요럴, 요렇게 쓰는 것이고, 지금 스트레스 하나만 나와 있죠. 이럴 경우에는 강조하다는 뜻입니다. 강조하다. 자, 그는 강조했습니다. 자, 목적어를 강조했다. 접속사 that이 나왔고, 또다시 접속사 that을 기준으로 해서 어, 목적어절 안에 또 다른 주어 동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많이 익숙해져야 돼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의 연설에서 그는 강조했다. Citizens have the power to make a significant change in the country. 시민들이 가져야 한다. 힘을 가질 것을 강조한 거예요. 힘. 자, 근데 어떤 힘이냐? To make. 자, 뭐뭐 할 힘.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를 우리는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뭐뭐 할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어, 상당한 변화, significant change 이런 단어들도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수준에서는 상당히 어렵죠. 그렇지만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중요한 단어야. 그래서 상당한 변화를 만들어낼 힘을 가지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 다음 자, he said to the graduates. 자, the graduate 이게 졸업생입니다. 졸업생. 그래서 졸업생들에게 말했어요. We can't sit around waiting for Superman to be to come save the save the day. 자, 우리는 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요런 거 나중에 배운다. 이것도 분사 구문이라고 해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ing를 붙여주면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waiting for Superman. 슈퍼맨이 오기를 자, 어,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그렇지? 여기 보면 구해주다, 해결하다. 슈퍼맨을 기다릴 수, 기다리면서 앉아 있을 수만은 없다는 거예요. 자, we the people are the Superman and superwomen. 우리들, 우리 국민들은 슈퍼맨이자 슈퍼우먼입니다. 여기 자, 여자들을 표현할 때는 자, 또 남자와 여자 표현할 때는 밑에 밑에 있는 게 이게 전부 다 단수고 위에 게 복수입니다. 근데 남자는 발음이 비슷하고 여자는 woman, women 이 발음이 I 발음이 I, E 발음, women 이렇게 읽어줘야 돼요. 자, we are the deciders. 우리는 결정권자들입니다. So, 그러므로 educate yourself. 당신 자신을 교육시키세요. About the issues. 그 문제들에 대하여. 자, 그 다음에 instead of 하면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
Standing aside and doing nothing. 자, 한쪽에 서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대신에, 자, doing nothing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됩니다. Participate and vote. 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대신에 참여해서 투표하세요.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자, 잠시 멈추고 뒤에 있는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글에서 콜린 파월이 주장하는 바로 가장 알맞은 것. 자, 첫 번째, be patient, 인내해라. Save the earth, 지구를 구하라. Be original and creative, 독창적이고 창조적으로 되어라. 그 다음, 어, show your interest. 자, interest란 게 관심이란 뜻이죠, 맞지? 그래서 너의 나라에 관심을 보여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do something for the sick and the poor. 자, 어떤 것을 해라. 뭔가를 해라. 아픈 사람들 위하여, 가난한 사람들 위하여. 왜 이게 사람들이냐? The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뭐뭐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o make와 그 쓰임이 같은 것을 골라보래. 아까 쌤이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을 했죠. 자, 형용사적 용법은 to 부정사 바로 앞에, 자, to 부정사 바로 앞에 명사가 있어요. 명사. n 요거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하겠죠. 자, 그럼 명사 있는 거 한번 찾아볼까? 어, 이거 아니죠? 자, 이거 명사 될 수도 있는데 한번 볼까요? The girl closed the windows. 그 소녀가 창문을 닫았다. To make the room warm. 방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되죠. 여기 수식이 아니라 뭐뭐하기 위하여니까 부사적용법 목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명사 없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볼까? 유미 decide to visit John. 유미는 존을 방문하기로 결심했다. To make peace with him. 그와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화해하기 위해서. 이게 또 뭐뭐하기 위하여죠. 자, 그 다음 오 번. Please give me a chance. 자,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어떤 기회? To make a presentation to the buyers. 바이어들에게 발표를 할 기회. 어, 답은 오 번.
자, 삼 번. 이 글에서 아래 문장의 밑줄 친 부분과 유사한 단어. 자, please write your, write down your past address in this form. 이 양식에 맞춰서 어, 당신의 과거의 주소를 쓰세요. 이 말이죠. 이 과거란 뜻이야. 그러면 former, 이전, 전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밑에는 참고하면 되는데 사람 할 때, 자, 션 맞죠? 요게 이제 사람을 뜻하는 표현이다. 그 다음에 수동태는 be 피피죠. 그래서 너의 숙제가 끝마쳐져야 된다. 언제까지? 네 시까지. 자, 그 다음에 이 물고기들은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수동태 can be seen. 자, 됐고 다음 숙제를 위해서 여기 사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금요일에 듣기를 해야 되겠네. 맞지? 우리 원래 월요일날 또 하기로 했다가 일주일에 한 번은 해야 되니까 금요일로 통일을 해서 다음 시간에는 듣기를 하고 요거 지금 사 요거는 월요일날 어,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멈춤해서 적으시면 되겠어요.